네, 안녕하세요. 윤성일 목사입니다. 오늘은 동해보복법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는데요. 동해보복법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렇게 이제 내가 피해를 입은 만큼 상대에게도 그렇게 돌려준다, 그런 의미의 그런 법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근데 이 내용이 레위기서 24장 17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보면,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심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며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지니, 피해를 입은 만큼 그렇게 똑같이 이렇게 돌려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은 성경에만 있는 내용은 아니에요. 고대의 함무라비 법전이라고 하는 곳과 로마의 성문법인 12동판법에도 보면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고대의 여러 다른 종족에도 보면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과 고대의 어떤 다른 족속에게서 볼 수 있는 내용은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다른 고대 종족에서 말하고 있는 그 내용들은 진짜 그대로 내가 피해를 받은 것만큼 그대로 이제 돌려주겠다라고는 어떤 보복의 그런 내용들을 좀 많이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이런 내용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피해를 입은 만큼 내가 그대로 돌려줘야지 맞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어떤 개인이 어떤 경우에 피해를 받은 부분에 있어서 어떤 개인의 감정에 따른 어떤 불필요한 어떤 보복의 그런 악순환을 예방하고자 하는 그런 의미로 성경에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은 신약의 어떤 산상수훈으로 넘어오면 원수까지 사랑하라 라고 해서 그 범위를 더 이렇게 넓혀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사건을 통해서 더욱 우리에게 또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죄 없는 모든 인간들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조건 없이 죽으신 그 죄의 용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한 대 맞으면 사실 한 대 때리고 싶은 게 사실 우리의 마음이고, 내가 피해를 당한 만큼 내가 그대로 갚아주고 싶은 게 사실 우리의 마음이잖아요. 하지만 레위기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이 동해보복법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조건 없는 용서, 또 조건 없는 사랑, 그것들이 우리 안에서 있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또 쉽지 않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지 마시고 내가 넉넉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또 그런 태도로 우리에게 다가올지라도 우리는 또 다른 모습으로 그리스도의 어떤 그런 십자가의 조건 없는 그 사랑을 가지고 다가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동해보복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조건 없는 그 사랑을 우리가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